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2021년 9월 1일, 자, 오늘 치렀던 대수능 9월 모의평가 미적분에서 21번 문제를 좀 보기로 하겠습니다. 21번 문제가 3점짜리였어요. 그렇죠? 3점짜리인데 이 문제 만만치 않았습니다. 생각을 하면 <laughs> 그리 어렵진 않긴 한데 모든 문제가 마찬가지지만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그걸 알아내는 것까지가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문제였죠. 자, 지금 볼까요? 자, 보니까 그린 것 같이 자, 1 세로 길이는 지금 1이고요. 가로 길이는 2가 되는, 자, 여기는 1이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2가 되는, 자, 이런데 여기에서 A, D1, C1, 즉 직각인 여기를 3등분을 해주는 선을 쭉 그었더니 여기 B1에 가까운 쪽 만나는 게 E1, C1에 가까운 쪽이 F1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뭘 했냐면 E1, F1하고 길이가 같아지도록 G1이라는 걸 잡았대요. 즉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지금 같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빨간 선 요 두 개가 같대요. 얘랑 얘가 같습니다. 그럼 이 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랬을 때 지금 보려고 하는 게 그린다. 이렇게 해서 여기 만나는 요거 만나는 점을 H1이라고 할 때 그럼 이렇게 생기는 얘를 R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가 2대 1이 되는 걸 여기다가 이렇게 그린 거죠. 그게 지금 이렇게 그었을 때 마찬가지로 또 3등분 되는 점으로 하면 이런 모양이 또 생겨서, 그럼 두 번째 생기는 얘를 R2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얘랑 얘랑 다 한 게 R2가 되죠. 그럼 얘를 계속 여기 또 생기고 한다면, 자, 그때 색칠되는 넓이를 SN이라고 할 때 SN의 값, 이거 무한, 이거 등비급수 극한에 대한 문제이죠. 자, 그래서 우리 이건 지금 뭘 구해야 돼? 첫 번째 넓이가 얼마일까? 그 다음에 공비가 얼마일까? 하는 걸 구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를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넓이가 얼마가 될까 하는 걸 우리가 좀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일단 얘가 지금 90도인데 3등분을 했다. 그래서 여기 하나하나는 다 30도죠. 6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 길이가 1이었거든요. 여기가 1이었어요. 그러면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분의 1이니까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맞아요? 네. 다음 다음을 탄젠트 이 두 개를 했을 때 E1, D1, C1이란 이 삼각형에서 봤을 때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두 개니까 탄젠트 3분의 파이는 이게 루트 3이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럼 루트 3분의 3에서 루트 3분의 1을 빼니까 이 길이는 루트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 길이도 루트 3분의 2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삼각형 보니까 여기가 지금 요각이 60도잖아요. 그럼 여기는 30도죠. 여기 6분의 파이가 돼요. 아, 그러면 탄젠트 30도, 아까 루트 3이라고 했죠? 자, 이거 루트 3 곱하니까 여기 길이가 이거 탄젠트 루트 3 해서 계산을 아니 루트 3분의 1 하는 거니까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 H1 F1은 얘는 얼마가 돼요? 이거 탄젠트 루트 3분의 2 탄젠트 6분의 파이죠. 얘 루트 3분의 1이거든요. 얘는 3분의 2가 되네요. 아, 요 길이는 루트 3분의 2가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걸 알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됐네. 다 됐네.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더해주면 되니까 첫 번째에 있는 S1은 어떻게 될까요? 요 삼각형의 넓이 밑변 높이 하니까 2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자, 더하기. 자, 요 삼각형은 큰 삼각형에서 작은 삼각형을 빼줍니다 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큰 삼각형은 어떻게 돼요? 2분의 1에 자, 가로 루트 3분의 2 곱하기 루트 3분의 2 마이너스 얘를 빼면 되죠. 루트 3분의 2 3분의 2 얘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정리하면 3루트 3분의 1 더하기 2분의 1 하나씩 없애주고 나면 어떻게 돼? 3분의 2 마이너스 3루트 3분의 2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럼 이거는 3분의 2 어떻게 돼? 마이너스 3루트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통분할까요? 네. 그러면 뭐가 돼요? 3루트 3분의 2루트 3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는 게 S1 첫 번째 넓이. 자, 그럼 이제 우리 닮은 비만 좀 구해주면 될 것 같아요. 공비가 얼마일까 하는 걸 구해야 되는데, 자, 요 길이가 1이었으니까 자, 여기를 A라고 한번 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2A가 되죠?
자, 여기는 2a가 됐어요. 자, 근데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었거든. 그러니까 이 각의 크기가 지금 4분의 파이잖아요. 그럼 여기도 4분의 파이죠. 자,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요? 이렇게 그어주면 여기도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여기도 4분의 파이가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길이를 이제 우리가 한번 구해 볼 건데, 요 길이가 얼마냐면, 자, 여기가 1인데 a를 뺀 거잖아. 여기 1-a거든. 1-a. 그럼 얘도 1-a죠. 얘도 1-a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길이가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되는데 얘는 전체 2에서 이만큼을 빼준 게 되는 거죠. 근데 요 길이가 얼마였냐면 이거 두 개 더한 거니까 루트 3, 얼마였죠 아까? 루트 3이었죠. 이거 루트 3이거든요. 자, 그럼 얘는 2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요. 이 길이가 2니까. 아, 그럼 이제 우리 요 길이, 여기 요 길이는 2a에서 1-a를 뺀 게 되니까, 아, 그러면 2a에서 1-a를 뺀 게 그게 2- 루트 3이 됩니다. 이렇게 될 테고 정리해 볼까요? 정리하면 3a-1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하면 되겠죠. 3a가 3- 루트 3 이렇게 되니까 a는 1- 3분의 루트 3, 루트 3분의 1, 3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제 다 됐네요. 자, 요 길이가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이야. 그럼 처음에 1이었는데 그 다음에 얘가 됐으니까, 아, 그럼 공비에 해당하는 게 얘가 공비에 해당하는 게 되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n 얘를 구해라 라고 하면 1 마이너스 공비, 근데 공비가 지금 넓이 비를 가는 거니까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분의 제곱 분의 3 루트 3 분의, 자, 계산하면 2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거 정리하는 건 여러분들이 1 마이너스 해서 계산을 하면 되니까 계산해 볼까요? 계산하게 되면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뭐가 돼요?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 루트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3 루트 3분의 2 루트 3 마이너스 1. 자, 없어지고, 자, 3 루트 3 곱할까요? 3 루트 3 곱하면 3 루트 3 곱하면 6 마이너스 3 루트 3 곱하니까 루트 3 분의 2 루트 3 마이너스 1 해서 요거 1회에서 정리하면 되겠죠. 1회에서 정리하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돼요? 36 마이너스 3, 그쵸? 36 마이너스 3, 33분의, 자, 2 루트 3 마이너스 1에다가 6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33분의 정리가 좀 돼야 될 텐데 6, 6 마이너스 없어지네요. 자, 이건 없어지고 그 다음에 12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3, 그러니까 33분의 11 루트 3이 되니까 11 약분되면 3분의 루트 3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3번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자, 여기 사실 3등분 하는 걸로 첫 번째 넓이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그쵸? 네, 물론 A값 구하는 거, 그래서 1대 A가 된다라는 닮은 비 구하는 것도 어렵진 않았지만 생각하는 게 한참을 생각해야 될 수도 있었던 문제였죠. 자, 이렇게 해서 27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